김규리의 퐁당퐁당. 듣기만 해도 기분이 좋아지는 단어가 있죠. 요즘 같은 여름엔 이 단어도 그중에 하나인 것 같아요. 바다. 아, 상상만 해도 너무 좋죠. 바다가 참 신기한 게요. 날씨가 좋으면 좋은 대로, 날씨가 또 흐리면 흐린 대로, 비가 오면 또 비가 오는 대로 다 운치가 있잖아요. 맞아요. 여름바다도 좋지만 겨울바다도 너무너무 좋습니다. 팀 이름에 바다가 들어가서 그런 걸까요? 언제 봐도 반가운 밴드 한 팀이 나와 계십니다. 안녕 바다의 나무, 우명재, 우선재 씨 세 분 함께 하고 계십니다. 안녕하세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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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안녕 바다.
안녕.
안녕 누나.
반갑습니다. <laughs> 네, 우리 퐁당 가족분들한테 인사 좀 부탁드릴게요.
반갑습니다. 네, 여러분 반갑습니다. 저는 밴드 안녕바다에서 노래하고 있는 나무입니다.
예, 안녕하세요. 안녕바다에서 베이스 치고 있는 우명재입니다.
네, 여러분 너무 좋은 아침이에요. 안녕바다의 기타리스트 우선재입니다.
네, 반갑습니다. 안녕 바다. 별빛이 내린다. 샬랄랄랄랄라. <laughs> 네, 저희 퐁당에서도 별빛이 엄청나게 내렸었어요.
좋은데요?
바로 그 노래에 만들어주신 그 노래를 부르고 계신 분들이십니다. 안녕바다.
네,
네,
반갑습니다.
반갑습니다.
반갑습니다. 아니, 우리 방송 시작한 지 얼마 안 됐어요. 저희 퐁당도 한 4개월 하고 열흘 조금 넘었나? 뭐 그럴
예.
그렇죠.
거예요.
예.
근데 저희 홈페이지 게시판에다가 꼭, 꼭 출연하고 싶다고 누가 글을 남기셨나요?
예, 제가 남겼습니다.
우명재 씨.
예, 맞습니다.
아니, 어쩌다가 이렇게 남기게 되셨어요?
그 시작하셨다는 얘기 듣고 남겨야지 남겨야지 했었는데 예, 그때 한번 갑자기 생각나 가지고 예, 남겼습니다.
네. 아, 우리 퐁당퐁당을 들으세요?
자주 듣는 건 아니고 너무 아침이어 가지고 예, 저희한테는 너무 아침이라.
네. 너무 아침이어가지고. <laughs> 네.
저는 그 영상으로 챙겨보고 있습니다.
영상으로, 유튜브로.
네. 네네네.
네, 그렇군요. 너무 감사합니다.
아예 아닙니다.
저는 그 얘기를, 소식을 듣고 너무 반가웠고 너무 감사했습니다.
<laughs>
<laughs> 그러면 선재 씨도 저희 방송 들으세요?
아, 네, 저 역시 방송도 듣고요.
네.
심지어 영화도 찾아봅니다.
아, 영화요? <laughs> 제 영화요?
네.
<laughs> 저 사실 안녕바다 제가 너무너무 좋아하는 밴드거든요. 그래서 초반부터 안녕바다를 좀 모시고 싶은데 언제 모시지? 어떻게 모시지? 막 혼자 막 이렇게 우리 제작진하고 고민을 되게 많이 했었어요. 그리고 드디어 오늘 모시게 됐습니다.
아.
감사합니다.
네, 전에 크라잉넛은 이 시간에 못 일어날까 봐 아예 잠을 안 잤다고 했거든요.
네.
아무래도 밴드 생활을 하다 보면 노래를 이제 라이브로 항상 자주 불러야 되니까 좀 밤이 좀 길 것 같아요.
그렇죠.
어떠신가요?
생각보다 크라잉넛 선배님들과 저희는 아무래도 세대 차이가 좀 있기 때문에 저희는 되게 아침 일찍 일어나고요.
아하. <laughs> 네.
저는 잘 모르겠어요. 그 크라잉넛 선배님들은 뭐 잘 못 일어나시는 것 같은데.
괜찮겠어요?
아유, 뭐 괜찮습니다.
<laughs> 네.
네.
네, 네. <laughs>
선배님도 이제 아침잠 없을 때 됐는데.
너가 좀 잘못했다.
<laughs>
<laughs>
오늘 푹 주무시고 나오셨나요?
아니요, 저는 그러니까 오늘 이젠 아침 8시 반까지 여기 와야 된다는 이야기를 듣고 안 하던 짓을 했어요.
네.
저녁 10시에 이젠 잠이 들었어요.
아, 네.
네. 저녁 10시에 잠이.
뭘 안 몇 시, 보통 몇 시에 주무세요?
네, 원래 그 시간에는 보통 새벽 6시쯤 자죠.
네, 나무신데요. 지금 보컬이시거든요.
새벽 6시, 네. 새벽 6시쯤 자는데 어제는 안 하던 짓을 시차 적응처럼 10시에 이젠 저녁 10시에 잠이 들었는데 아니나 다를까 새벽 1시에 깼어요.
네.
새벽 1시에 깨서 네, 지금까지 깨어 있습니다.
아, 잔 지 얼마 안 돼서?
네. 지금 여기 살짝 런던인 것 같고 뭐 그렇습니다.
아. <laughs> 왜 그렇냐면 여러분, 이따가 우리 안녕바다가 라이브를 해주실 거예요. 그래서 목을 이제 이렇게 자고선 일어나면 아무래도 좀 오랫동안 풀어야 되죠.
그렇죠. 오랫동안 풀어야 되는데
근데 잠을 안 자도 목이 좀 잠기지 않나요?
맞아요. 그 잠을 오래 안 자면 오히려 더 잠겨요. 그래서 지금 제 목소리가 제가 헤드폰을 듣고 있는데 제 목소리가 이렇게 섹시할 줄 몰랐습니다.
<laughs> 근데 네. 네. 어머.
어?
<laughs> 어머.
진짜 재수 아니 죄송합니다.
왜 저러지?
명재 씨 어떻게 생각하세요?
약간 좀 정신을 못 차리고 있는 것 같습니다.
<laughs> 잠을 재웠어야죠, 그러니까. 김영희 님께서 오, 안녕바다 출연한 건가요? 대박, 아침부터 노래하는 건가요? 라고 해주셨습니다. 오늘 라이브로 음악을 들려주신다고 하셨거든요. 이 아침에 너무 죄송하기도 하지만 또 감사하기도 합니다. 네.
재밌을 것 같아요.
네, 아침에 9시부터.
네, 섹시한 목소리로.
왜 저래?
<laughs> 이상한데?
<laughs> 아니, 세 분 멤버들 궁합은 잘 맞으시죠?
아무래도 저랑 그 우선재 씨랑은 형제여가지고 잘 맞고 또 예, 제가 형이에요.
네. 네, 맞아요. 네. 명재 씨가 형이시고 선재 씨가 동생이죠.
네, 그렇습니다.
예.
네.
그리고 나무랑은 저랑 같이 살기도 했었고 팀, 예, 한 3, 4년 정도 팀 한지 지금 횟수로 13년 내 가지고 예, 잘 맞죠.
같이 살았었어요? 아, 네네. 네.
예.
그렇군요. 저 궁금한 게 안녕 바다에 어떻게 하다가 이렇게 함께 그 안녕 바다라는 밴드를 만들게 됐는지.
네. 일단 저 혼자 이제 어쿠스틱 치면서 이제 버스킹을 하다가 이제 밴드의 구성이 필요하다라는 생각이 들어서 그 뮤지션들이 자주 모이는 그 동호회 같은 데 있어요.
네. 네.
거기다가 글을 올렸어요. 그래서 이제 명재 씨를 만나게 됐는데 이젠 1+1처럼 선재 씨가 따라왔죠.
아.
예.
그렇군요. 나중에 선재 씨는 합류하게 된 거죠?
예, 저도 명재 형이 재밌는 동호회가 있다 그래가지고 나도 한번 해보자 라고 했더니 이렇게 자연스럽게 또
네. <laughs> 네. 네. 후회합니까? <laughs> <laughs> 네.
이젠 돌이킬 수 없죠.
세 분의 모습이 너무너무 천진난만하고 이렇게 친하기 때문에 할 수 있는 말들이라는 게 막 물씬 느껴지네요.
아, 맞습니다.
이 아침에 안녕바다의 라이브 과연 어떤 느낌일지 좀 청해 들어볼까요?
네, 저희 일단 저희 소개를 할 때 항상 이 노래를 불러요.
네.
저희를 잘 모르시는 분들에게 저희를 소개할 때 이 노래를 부릅니다.
네.
별빛이 내린다를 들려드리고.
네.
근데 이 아침에 별빛이 내린다 괜찮을까 모르겠어요.
네. 그러면 1절에는 햇빛이 내리고 <laughs> 2절에는 별빛이 내리는 건 어떤가요?
좋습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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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봅시다.
우와, 여러분 노래와 연주 모두 라이브입니다. 자, 별빛이 내린다 함께 들을게요.
그 밤에 그 밤 사랑하는 사람들 품으로, 그 밤에 그 밤 지나간 추억의 따스함 위로, 그 밤에 그 밤 어머니의 주름 그 사이로, 그 밤에 그 밤, 그 밤에 그 밤 따뜻한 햇빛이 내린다. 샤라랄라랄랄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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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샤라랄라랄랄라. 반짝이는 추억이 떠올라 초라한 내 모습이 멀어져 도시의 하늘은 내 맘처럼 어둡다. 아픔도 참 많았고 눈물도 참 많아서 까만 밤 하늘에 별빛이 내린다. 샤라랄라랄랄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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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샤라랄라랄라 헤이. 쏟아져 내린 도시의 밤으로 쏟아져 내린 눈물 그 위로 쏟아져 내린 나의 마음이 이렇게나 자라버렸고 쏟아져 내린 별빛 사이로 쏟아져 나온 사람들 위로 나 이렇게나 자라버렸고 샤라랄라랄랄라 샤라랄라 랄랄라. Good morning.
<laughs> 더뉴09님께서 꺄! 별빛이 내린다! 라고 해주셨고요. 김성철님께서는요. 고품격 음악방송이라고 해주셨고요.
<laughs>
다혜인님께서는 아침에 듣는 햇빛이 내린다. 색다르고 좋은데요.
아.
네, 이참에 햇빛이 내린다 한 곡 더 만드시는 게 어떨까요? 인기 많을 것 같습니다.
괜찮을 것 같아요.
라고 해주셨어요.
괜찮을 것 같아요.
그리고 1797님께서는 와, 멋져요. 샤랄라를 떼창하고 있습니다. 라고 해주셨고요.
아.
감사한 날들님께서는요. 아침부터 너무 좋아. 안녕바다. 그동안 몰라봐서 너무 미안해요. 최근에 계속 안녕바다 노래 듣고 있습니다. 오늘 이렇게 출연을 하다니 너무 반가워요.
와.
라고 하시면서 또 9652님께서는 안녕바다 하시면서 바다 사진을 이렇게 보내주셨어요.
오, 좋다 좋다.
네, 너무너무 예쁩니다.
음.
맑습니다. 너무 감사드려요. 이 시간에 노래하기가.
아니, 저희가 감사하죠.
근데 왜 원래는 드럼도 있어야 되고,
예.
그쵸?
네, 키보드도 있어야 되고,
네.
예.
그 밴드 원래 부르던 그 구성이 갖춰져야 되는데,
예.
네.
네, 오늘은 이렇게 아침 방송에 맞게 간촐하게 와주셨어요.
근데 이렇게 어쿠스틱한 구성도 괜찮은 것 같아요.
네네.
네, 이렇게 이런 공연 한번 할까?
그런 것 같아요. 네. 이렇게 더.
저한테 물어보는 거예요?
네.
<laughs> 아, 그러나 예, 맞습니다.
<laughs>
저희 뭐 상당히 힘든 결정이긴 했어요.
<laughs> 네.
아침에 이렇게 어쿠스틱으로.
그쵸. 라이브로 하는 게 쉽지가 않죠.
아, 그러나 저는 우리 DJ Q, 큐님께서, 예, 큐리님께서 불러주셨기 때문에 저희는 뭐 흔쾌히 예, 준비를 했습니다.
규리. 규리. 네. <laughs> 큐리. <laughs> 네. 감사합니다. 이렇게 어쿠스틱하게 하는 것도 정말 괜찮은 것 같아요.
그러니까요.
이게 집중이 이렇게 되는 것 같아서 네.
예.
밴드는 또 밴드 나름의 그 파워풀하고 그런 느낌이 있고 또 어쿠스틱한 느낌도 아주 좋습니다.
아주 좋습니다.
네. 처음 소개할 때 안녕 바다라는 이름으로 소개했는데요. 원래 이름이 아니었나요?
원래는 저희가 이제 처음 팀이 결성됐을 때 팀 이름이 난 그대와 바다를 가르네 라는 10글자의 이름이었어요.
네.
난 그대와 바다를 가르네 란.
밴드명이요?
네, 팀 이름이 난 그대와 바다를 가르네라는 문장이었어요.
<laughs> 왜 이런 문장, 왜 난 그대와 바다를 가르네.
그게 좀 낭만이 있다고 생각을 했는데
바다를 가르는 게 너무 어렵지 않을까요?
뭔가 함께 이렇게 항해를 하는 그런 느낌을 생각을 하면서
음.
가능하지 않은 일을 막 하는 듯한 그런 느낌이 있네요.
<laughs> 약간 모세의 기적 같은 <laughs> 그런 가르는 게 아니었고 아무튼 좀 감성적인 게 우리랑 어울린다라는 생각을 했었는데 많은 분들이 이름을 헷갈려 하시더라고요.
<laughs> 그런 거죠. 네네. 네네. 네.
그래가지고 안녕바다로 줄여서 활동하고 있습니다.
네. 근데 최근에 또 이름이 두 번째 이름이 생겼다고 얘기를 들었어요.
아, 예.
네, 우리 김어준 공장장님께서 네, 타 방송에서 저희에게 불화수소라는 <laughs> 팀명을 하셨습니다.
네. <laughs> 명재 씨 어떻게 생각하세요?
예, 불화수소라는 팀이 아마 결성이 돼서 활동을 할 것 같은데 그 팀이 저희는 아닐 것 같습니다.
정말요?
예.
아, 왜요? 아, 다른 팀이 어디 준비하고 있는 팀이 있나요?
아닙니다. 지금 명재 씨가 되게 애매하게 얘기를 했는데 저희 힘을 숨기고 약간 마미손처럼 <laughs> 활동하겠다는 뭐.
그렇진 않아요? 네네. 아. <laughs> 아, 그럴 수도 있다. 네. 전 그 방송을 저도 봤거든요.
예.
예.
그러면서 불화수소라는 노래가 나와도 재밌겠다. 그 밴드명이 안녕바다가 너무 예쁘잖아요.
근데 저는 감성을 좀 이어가고 싶어요.
밴드명이. 네.
그래서 지금 막 생각난 건데 상처 많은 녀석들 어때?
네. <laughs> 자꾸 이름이 생각 늘어나나요? <laughs> 에스토니아님께서 와, 불화수소 팀이다. 신곡은 만드셨나요? <laughs>
네, 잘 모르겠습니다. 네.
불화수소로 하나 만들어줘요.
<laughs>
신곡.
네, 열심히 작업을 하고 있긴 한데
새로운 걸로.
네.
이 길이 맞는 건지 자꾸 의문점이 듭니다.
<laughs> 네. 안녕 바다는 그래가지고 안녕 바다로 하게 됐나요? 그리고 난 그대와 바다를 가르네를 줄여서.
네, 일단 바다의 이미지를 좀 가져가고 싶었어요. 바다의 이미지가 너무 평온할 때도 있고 막 폭풍우가 몰아치는 그런 바다의 이미지도 저희한테 있거든요.
그쵸.
그래서 그런 바다의 이미지를 일단 가져가고 싶었고, 그리고 안녕이라는 그 한글의 그 예쁜 말이잖아요. 헤어질 때 안녕, 그리고 만날 때 안녕, 그 두 가지를 다 표현할 수 있는 이름이다 해서 안녕바다로 활동하게 됐습니다.
네. 그러고 보니까 우리 한글이 참 예쁘네요.
네, 그렇죠.
네. 그 세 분 중에 나무 씨만 예명이에요?
네. 아, 제가 이게 태명이에요. 태명.
태명.
네, 부모님이 불러주시는 이름이에요. 네.
네. 나무 너무 예뻐가지고 나무로 이름을 지어도 참 예쁘다라고 생각을 했는데 본명이 김선국 씨죠?
아, 네.
<laughs> 너무 다르잖아요.
어휴, 아니, 십몇 년 만에 처음 듣는 이름이라.
선국 씨.
<laughs> 어우.
<laughs> 성국 씨. <laughs>
선생님 같고 막 선생님들은 김선국 하면서 불렀는데
축구 선수 이름 같아요.
그러기도 하네요. <laughs>
<laughs> 나무란 이름은 어떻게 짓게 되셨어요?
부모님이 이젠 항상 어렸을 때 이젠 태명이었다 보니까 이제 나무 나무 나무야 나무야 불러주다 보니까 그 활동명도 자연스럽게 나무로 하게 됐어요.
네네. 아, 집에서. 네네. 5557님께서 보컬 나무님 목소리 바다 같아요. 동해 바다.
오!
깊고 넓고 푸르고. 네.
감사합니다.
네. 명재 씨와 선재 씨도 본명이세요?
예, 저희 본명입니다.
아, 명재하고 선재. 저 이름 참 예쁜 것 같아요.
예. 감사합니다.
저희가 팬분들께서 제재 브라더스라고 이렇게 부르고 있어요.
제재.
제재.
<gasps> 제재. 너무 예쁘다.
<laughs>
근데 그 나무니까 뭔가 물, 바다, 하늘 뭐 이런 걸로 가명을 지을 생각은 안 해보셨어요?
네.
한번 지어.
예.
<laughs>
강, 해, 달, 별 막 되게 너무 예쁜 것 같아요.
뭔가 방금 들었던 생각인데 제가 나무잖아요.
네.
나의 라임 오렌지 나무의 제재.
아, 좋다.
그렇게 연결이 되네.
역시 싱어송라이터.
네, 네.
<laughs>
네. 보통 형제들이 음악을 하면 형이 시작해서 동생이 따라가는 경우가 많잖아요.
예.
예.
근데 두 분 이렇게 밴드 활동을 같이 지금 몇 년째죠? 같이 하게 된 지?
10년.
10년 정도.
10년 넘었어요.
예.
네.
네, 그렇죠. 올해로 딱 10년 됐어요.
예.
어때요? 함께 그 밴드 생활을 하니까 형제가?
일단 상당히 힘들고요.
네.
그 형제다 보니까 가족이잖아요.
<laughs> 네.
그래서 뭔가 스케줄이 끝나도 집에서도 이어지는.
끝난 것 같지 않고. 아, 네.
잠들기 전까지 잔소리가 이어지는.
네.
네.
합주 때 만약에 다툼이 있으면은 그게 집까지 오는 거죠.
아, 거기서 끝나지 않고.
예. 예.
그래도 형제이기 때문에 뭔가 남들이 모르는 무언가가 같이 이렇게 소통이 뭐 쉽게 될 것 같기도 하고 그래요. 눈빛만 봐도. <laughs> 아닌가요?
상당히 어색합니다.
<laughs> 네.
일단 그것보다 부모님께서 걱정을 많이 하시죠.
네.
이젠 한 배를 탔으니까 형제가 한 배를 탔기 때문에 잘 되면은 너무 근사한데 잘 안 됐을 땐 둘 다 이젠
그쵸. 네.
그러니까 투자의 기본이 분산 투자인데 저희가 두 팀을 했어야 되는데 한 팀으로 몰빵을 해가지고 예.
<laughs> 네. 그러면 한 분은 불화수소 쪽으로 가면 되겠네요.
저희 어머니가 나무의 컨디션을 굉장히 신경 쓰세요.
<laughs> 네. 항상 내 아들처럼.
항상 네, 좋은 곡을 써야 한다며 이게 우리의 아들들이 잘 돼야 되니까.
<laughs>
네.
네. 아, 지금 많은 분들께서 불화수소를 응원해주고 계세요. <laughs> 큰일 났다. 이거 어떡하지?
한 달 안에 나오지 않을까 싶습니다.
우리 안녕 바다인데.
네.
일단 부모님과 먼저 상의를 해야 될 것 같아요. 그 어머님께 음악을 처음 한다고 했을 때 그때의 기분처럼 엄마.
네.
<laughs>
일단 저희 약간 좀 두려운 것도 있어요.
네. 합치가 안 된 느낌이에요?
약간 두려운 것도 있어요. 저희가 블랙리스트였어요.
오랫동안 블랙리스트였죠.
네, 오랫동안 블랙리스트였기 때문에 약간 힘들었었던 게 분명히 있었기 때문에 약간
근데 지금 불화수소 되게 핫해요.
핫해요. 괜찮을까요?
<laughs> 근데 안녕바다는 그대로 놔두고.
다시 한번 또
저는 안녕바다가 없어지는 게 좀 되게 아쉽거든요. 팬으로서.
그 공장장님은 안녕바다 그런 거 하지 마! 라고 하셨는데.
<laughs> 이제 끝났어! 막 이러시던데.
<laughs>
네. 자, 안녕바다의 귀한 라이브 우리 한 곡 더 청해 듣고 싶은데요. 이번에는 어떤 곡을 들려주실 건가요?
오늘 분위기 그리고 요즘 여름이잖아요. 그래서 커버곡을 한 곡 준비를 했어요.
커버곡.
네, 듀스의 여름 안에서를 준비를 해봤습니다.
네. 듀스의 여름 안에서. 하늘은 우리 이거 맞나요?
같이 해요.
안, 제가요?
같이 불러요. <laughs>
<laughs> 라이브면 묘미인가요? 자, 네, 안녕바다의 커버곡, 네, 듀스의 여름 안에서 청해 듣겠습니다.
하나, 둘, 셋, 넷. 언제나 꿈꿔온 순간이 지금 여기 내게 시작되고 있어. 그렇게 너를 사랑했던 내 마음을 넌 받아주었어. 내 기분만큼 밝은 태양과 시원한 바람들이 내게 다가와. 나는 이렇게 행복을 느껴. 하늘은 우릴 향해 열려있어. 그리고 내 곁에는 네가 있어. 환한 미소와 함께 서 있는 그래 너는 푸른 바다야. 하늘은 우릴 향해 열려있어. 그리고 내 곁에는 네가 있어. 환한 미소와 함께 서 있는 그래 너는 푸른 바다야. 후! 난 너를 사랑해. 난 너를 사랑해. 다 같이 후! 하나, 둘, 셋, 넷. 난 너를 사랑해. 난 너를 사랑해.
다 같이 했을 때 제가 훅 나갈 뻔했어요.
<laughs> 아니 여기서 막 춤도 추고 막 그러시던데.
<laughs> 저도 같이 할 뻔했어요. 그렇죠.
클럽?
이제 막 사실 그래서 제가 바지를 오늘 입고 오긴 했는데.
클럽 분위기로. <laughs>
<laughs> 근데 그렇게 되면은 안녕바다의 목소리를 들어야 되는데 저한테 괜히 시선이 올까 봐 입 다물고서 가만히 있었습니다.
전 너무 약간 특별했어요. 그 라디오 방송에서 춤을 추시는 게.
네. 그쵸?
네.
라디오 방송인데 드레스도 입고 시작했습니다.
<laughs> 그러니까요.
<laughs> 저 봤습니다.
<laughs> 네.
예.
보셨어요?
예.
<laughs>
이 목소리만 듣고 계신 분들은 여기 분위기가 되게 좋아요.
네.
한번 놀러 오세요.
네, 여기 넓고 저희 그랜드 피아노도 있고요.
그러니까요.
진짜.
그리고 제일 중요한 우리 청취자분들이 함께 방송을 만들어주기 때문에 저희는 정말 너무 좋아요.
아.
<laughs> 여름바다님께서 여름 안에서 듣고 싶었던 노래예요 라고 해주셨고요. 5031님께서는 안녕바다 출근길 예쁜 라이브 감사합니다. 수요일 힐링되네요 라고 해주셨고요. 네, 룸포님께서 이 아침에 라이브로 듣다니요. 거기에 규리님 음성까지 정말 기분 좋은 아침입니다. 라고 하시면서 첫 사연 남기셨습니다. 와, 이 분위기 이어서 콘서트처럼 라이브 한 곡 더 이을 수 있어요?
네, 이번에 들려드릴 노래는 그러니까 요즘 애견인, 애묘인들 되게 많이 계시잖아요.
네, 그렇죠.
여기 두 사람이 이제 형제인데 그 두 사람이 이번에 저희가 5집 앨범 만들다가 두 사람이 15년 넘게 키웠던 강아지가 세상을 떠났어요. 세상을 떠나서 그 친구를 한번 상상하고 그 친구를 좀 추억하면서 노래를 하나 만들어 놓으면 좋겠다라는 생각이 들어서 무지개 다리라는 곡을 만들었는데 이 노래를
아이고. 네. 네. 무지개 다리. 그래, 우리 안녕바다는 이렇게 예뻐.
<laughs> 딱 시작하기 전에 항상 그 많은 팬분들 페스티벌에선 수만 명이 다 같이 한 목소리로 하나 둘 셋 하면은 방울아 하면서, 네, 방울이었는데 방울아 하면서 노래를 시작을 하거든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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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방울아. 네.
네, 그래서 이 노래 시작할 때 다 같이 우리 여기 있는 사람
네.
오케이.
다 같이 방울아 하면서 시작했으면 좋겠습니다.
방울아. 다 같이 하면은 방울아 이렇게 해주는 거죠. 한 번만 테스트 해볼까요?
네, 하나 둘 셋.
방울아!
방울아.
방울아. 좋아요, 좋아요.
<laughs>
이렇게 하면 됩니다. 자,
혹시 꼭 방울이어야 돼요?
네.
만약에 자신이 아끼던 자신의 강아지나 고양이여도
그래요. 예.
네, 그게 더 좋을
네, 그래, 그게
괜찮나요?
것 같아요.
예.
더 좋아요.
그게 더 좋을 것 같아요.
우리 나 먼지 해야지.
어, 저희 그럼 다 같이
<laughs> 네.
먼지야.
먼지로 할까요?
아니요. 방울이도 좋고, 방울이가 기본이고, 그리고 혹시 그 방송을 듣고 계신 분들 중에 추억하고 싶은 나의 아이가
네. <laughs> 각자.
네.
있다면 그 보낸 무지개 다리를 건넌
네. 생각하면서.
있다면 네, 생각하면서 불러보면 좋을 것
네.
어떤 동물이든 좋습니다.
같아요.
네.
네. 자, 그러면 라이브 함께 들을게요.
잘 가라는 인사와 함께 마지막으로 한번 끌어안고서 그동안 고마웠다고 행복했었다고 이젠 아파하지 말라고 무지개 다리를 건너 달리는 모습 상상만으로도 예뻐 보여. 함께 걷던 공원 나무 그늘 아래서 언젠가는 다시 만나자. 너 없는 701호엔 꼭 너만한 빈자리가 생겼어. 엄마 아빠 오빠도 잊지 마. 무지개 다리를 건너 달리는 모습 상상만으로도 예뻐 보여. 함께 걷던 공원 나무 그늘 아래서 언젠가는 다시 만나자. 그날이 오면 사랑스럽던 너를 안고서 네가 없는 동안 궁금했을 이야기를 밤새도록 들려줄 테니 조금만 기다려.
왜 하나 둘 셋 안 해주셨어요?
야, 하나 둘 셋 왜 안 해?
기다리고 있었단 말이에요.
하나 둘 셋 방울아.
방울아.
<laughs>
먼지야.
먼지야.
<laughs> 선421님께서 무지개다리 첫 구절부터 마음이 찡하네요. 그리고 8500님께서 야 너무 애절해요 라고 하트를 하나를 보내주셨고요. 0073님께서 아침에 라이브를 들으니까 상쾌해지는 기분입니다. 오늘도 상큼한 하루 맞으세요 라고 해주셨습니다. 아이고 벌써 마지막 인사를 할 시간이 왔습니다.
아.
됐습니다.
오늘 어떠셨나요?
너무 너무 좋았고 꼭 나오고 싶었던 방송이었고 아주 늦었지만 축하드립니다.
네. 네.
<laughs> 다시 한번 장수 프로그램이 되기를 우리 TJQ를
뭘 축하해. <laughs> 저는 매일매일 이렇게 함께 할 수 있는 이 시간이 생긴 게 멀리 내다보지도 않고 오늘 이렇게 함께 할 수 있는 시간이 생긴 게 너무너무 좋습니다. 네.
또 불러주세요.
네, 그럴게요. 그러고 싶어요.
<laughs> 여기 페스티벌 안 하나요? 저번 공개 방송할 때 불러주시지.
그니까. 저희도 그래서 지금 뭘 하나 또 기획하고 있는 게 있습니다.
나이스.
네. 명재 씨는요, 오늘 어떠셨어요?
예, 일단은 나오게 돼서 너무 기쁘고요.
네.
그리고 나무 씨가 말한 것처럼 앞으로도 좀 자주 불러주시면은 저희가 언제든지 꼭 달려오겠습니다.
네.
네.
네, 우리 퐁당퐁당과 안녕바다는 함께 하는 걸로.
네.
<laughs> 네, 선재 씨.
네, 저도 이렇게 출연하게 되어서 너무 기쁘고요.
네.
또 이렇게 또 우리 규리님 만나니까 더 기분 좋습니다.
네. <laughs> 오늘 진짜 열일하셨어요. 네, 기타로. 자, 오늘 마지막 곡으로 안녕바다의 러브콜. 네, 이번엔 저희가 준비한 음원으로 들려드리면서 함께 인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안녕바다 분들 오늘 너무 감사했고요. 네, 여러분 우리 퐁당하고 함께 가는 거예요. 안녕바다는.
아, 좋습니다.
영원히 함께합니다.
네, 그리고 불화수소 기대하겠습니다. <laughs> 자, 그러면 우리는 함께 안녕하면서 인사드리고요.
엄마랑 막.
그리고 퐁당 청취자 여러분, 우리도 내일 만나요. 내일 좋은 하루 만드세요. 내일 봐요. 안녕. 안녕.
안녕.
안녕.